안녕하세요, 혁삼입니다. 지금 이제 여덟 시이고 저는 아홉 시까지 나이트 출근을 해야 되고요. 음, 오늘은 쓰리 나이트 중에 두 번째 날이거든요. 그래서 어제는 좀 쓰리 오프 하고 첫 나이트라 가지고 좀 힘들었는데 오늘은 이제 다시 패턴을 좀 맞춰가지고 괜찮아요. 좀 전에 헬스 갔다 왔고 그 다음에 제가 뿌링클 되게 좋아해가지고 집에서 뿌링클 시켜 먹고 이제 씻고 출근 준비를 다 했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 저는 피곤하면 구내염이 되게 잘 나거든요. 그래서 막 진짜 힘들 때는 한 달에 한 번씩 꼭 났었는데 최근에는 한 몇 달간 안 났었는데 어제 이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일라나? 음, 여기 이게 일본에서 사온 건데 구내염 났을 때 붙이는 그런 거거든요. 어, 어디 갔나? 요건데 이게 일본에서 사왔는데 처음에는 별로 효과가 좋은지 몰랐는데 이번에 여기 딱 붙이기 좋은 위치에 놔가지고 이거 붙여봤는데 효과가 아주 괜찮네요. 사실 구내염 나면은 이게 너무 아파가지고 막 식욕도 없고 맛있는 것도 이렇게 막 팍팍 못 먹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나오면 진짜 너무 삶의 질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또 나가지고 되게 지금 삶의 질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너무 따끔따끔거려가지고 그래서 말도 잘 못하겠고 지금 이걸 좀 푹 자면 낫겠죠. 이 구내염에 좀 좋은 영양제나 그런 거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에 좀 적어주세요. 이게 비타민 D인가 뭐 그게 좋다 그래서 그것도 잘 챙겨 먹어봤는데 계속 나네요.
진짜 이거 한 번 나오면 너무 스트레스예요. 아무튼 이제 곧 출근을 해야 되고, 오늘은 요즘 날씨가 너무 좀 많이 선선해졌잖아요. 지금 제가 진짜 딱 좋아하는 날씨인데, 그래서 오늘 출근은 요 위에는 그냥 청자켓 입었고요. 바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카키색 카고 바지 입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입고 요렇게 입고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어차피 차 타고 가는 거라서 막 이렇게 좀 편하게 입고 저는 자주 가거든요. 여기에 신발은 그냥 버켄스탁 신고 가려고요. 오늘 가서 인계 받고 이제 또 열심히 일을 해야 됩니다. 오늘이 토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사실 주말에 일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뭐 남들은 주말에 다 노는데 일하면 좀 우울하지 않냐 뭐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저는 원래 뭐 사람 많은 곳을 좀 별로 안 좋아해서 차라리 주말에 일하고 평일에 쉬는 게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평일에 되게 가보고 싶었던 카페도 가고 뭐 사람들 많은 곳인데 평일에 가면 조용하니까 저는 오히려 주말에 일하는 게 더 좋아요. 뭐 남들 술 먹고 놀고 쉴 때 일하는 거긴 한데 뭐 내가 만족하면 되는 거니까. 그럼 이제 한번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헬스도 하고 왔고 저녁도 이제 제가 치킨을 좋아하는데 뿌링클 먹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너무 기분 좋아요. 준비 다 했고 이제 한번 나가볼게요.
여러분의 대학병원간호사 서울에서.
이제 환자분들 내일 약을 좀 챙겨보겠습니다. 이게 좀 오래 걸려서 집중해서 한번 약을 챙겨보겠습니다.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이거 닭가슴살 하나 먹으려고요. 이게 트레이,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산 건데 촉촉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나이트 때 배고프면 요걸 챙겨 먹습니다.
아, 아. 이제 두 시 정도 됐거든요. 이제 대충 인계 준비도 다 했고 할 일은 다 해가지고 그냥 틈틈이 라운딩 돌고 석션 해야 될 분 석션 하고 환자분들 잘 자는지 확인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세 시 되면 조무사쌤 나오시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제가 교대로 들어가서 좀 쉬다가 나와서 아침에 라운딩 돌고 뭐 할 일 하고 인계하면 끝. 그리고 내일 이제 제 친구도 나이트 킵을 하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랑 병원은 달라도 이제 근무가 맞으면 퇴근하고 맨날 같이 국밥 먹거든요. 이렇게 마침 그 친구도 오늘 나이트 하고 있어서 제가 내일 퇴근하고 국밥 먹자고 했거든요. 그래서 내일 이제 퇴근하면은 국밥 먹을 거예요. 진짜 나이트 끝나고 먹는 국밥이 진짜 꿀맛이거든요. 겨울에 진짜 나이트하고 혼자 아침에 국밥 먹으러 가면 와, 피로가 싹 풀립니다. 그래서 내일 국밥을 먹어야 되니까 지금 배가 고프지만 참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유튜브를 좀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냥 뭐 바쁘기도 하고 정신도 좀 없어가지고. 그래도 제가 유튜브 영상을 안 올려도 뭔가 구독자는 계속 조금씩 늘고 영상을 계속 찾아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감사했어요. 이게 한 이 주 넘게 못 올렸는데 사실 막 아, 올려야 되는데 하면서 좀 불안한 게 있었거든요. 뭔가 날 이제 다 찾는 사람이 없을 것 같고 뭔가 잊혀져 갈까봐 좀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계속 봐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더 열심히 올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이제 일곱 시 반 정도 됐는데 오늘 친구 자취방 가가지고 치킨 시키고 뭐 영화 하나 틀어가지고 같이 보기로 해가지고 이제 친구 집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녁이라서 조금 쌀쌀해가지고 위에는 기모 후드티를 입었는데 제가 지금이 제가 진짜 옷 입기 좋아하는 계절이거든요. 저는 밑에는 반바지 입고 위에는 후드티랑 맨투맨 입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지금이 딱 그렇게 입기 좋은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위에는 이렇게 캘빈 클라인 후드티를 착용했고 밑에는 반바지를 착용했거든요. 약간 이렇게 청반바지 착용했어요. 안에는 흰색 유니클로 반팔티 레이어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캐주얼하게 입어봤습니다. 이런 느낌이고 여기 이제 신발에 좀 포인트를 주려고 이렇게 이건 아디다스 스페지알 제품이거든요. 여기에 이제 이렇게 착용을 하고 가보겠습니다.
일 층입니다.
오늘 친구랑 그 비비큐에 황금올리브 있잖아요. 그거 반반 먹기로 했어요. 제가 생일날 치킨 기프티콘을 좀 받았는데 사실 저는 뿌링클 좋아해서 뿌링클을 먹고 싶었는데 친구가 그거 올리브 먹자 해가지고 그거를 먹을 거예요. 친구가 맥주 먹자 하는데 저는 차를 끌고 가고 있어가지고 그냥 콜라 먹을 거예요. 맥주 안 먹고. 아, 배고프다. 아, 지금 딱 후드티 입고 나오니까 날씨가 너무 좋아요. 완전 최, 최고. 그 겨울이 안 왔으면 좋겠다. 이제 주차하고 친구 집 갑니다. 아, 여기가 골목이라 가지고 주차가 너무 힘들어요. 한 십 분 찾아 헤맸네. 개맛있겠다. 와우. 니 양념이 좋아? 후라이드가 좋아?
둘 다. 자, 이러면 난다. 이러면
안 나네.
난다.
이거 원래 이래 오래, 오래 걸리나? 오.
이 온도차 때문에 난다.
오. 왜 이렇게 느려?
아, 뭘 느려.
<laughs> 아니, 원래 이렇게 느려?
아니다, 지금 난다니까. 이카고 얘 계속 놔두면 올라온다.
다 갈아줬잖아. 야, 내 먹던 거 어디 갔노?
몰라.
니 내 먹던 거 먹었다.
음, 영화 좀 랄라만 틀어봐라. 이 집이 넷플릭스 없지?
응. 노트북 오래됐나?
유튜브 있나?
응.
음, 많이 배고파구나.
그냥 뼈 왜 이리 많노?
신선이 아니니까 많지. 음, 맛있네.
이도 올리나?
응?
이도 올리나? 봐라, 호프 봐라.
맞네. 근데 까면 팍 올라오던데.
원래 일로 온다. 아, 니네. 시원하게.
와, 죽이네.
그지?
와, 죽이네.
죽이지. 왜 못 틀지?
더 있나?
아니, 이거밖에 없는데. 그, 두 캔 있고, 저, 서버스비 있다.
한 캔이 다가. 편의점 가자, 씨.
좀, 좀 잘 못 참아.
또 랄라만 거 좀 틀어봐라. 오랜만에 왔는데.
좀 먹고.
그래.
이거 올리나?
응.
응.
왜? 이제 나올래?
아니, 배경이 좀 뒤에 이, 있다군데.
네 집이 뭐 이런데 왜 안?
어?
네 집이 이런데 왜 안?
요즘 뭐, 괜찮구만. 이 정도면 상, 이 정도 살만하지.
이건 뭐야? 아.
내 아파트가 좋다.
왜?
이 목소리 다 나오나?
응. 왜? 남 안 되나?
아니?
상관없잖아.
없지.
이미 한 번 나왔잖아.
응.
영지 지금 여자친구가 없구나.
영지? 아, 영지. 아, 이 새끼 존나 잘 나오노. 씨, 영지.
누군데?
안 받아야겠다.
받아봐라.
어, 뻔한 얘기지, 뭐. 카톡으로도 뭐, 지호에 왔다 갔다 하면서 가대.
음,
아니, 이게, 뭐, 아, 몰랐는데.
무슨 얘기 하려나?
올빼미 무슨 내용인데? 조선시대 내용, 이거.
잘 기억 안 나는데 진짜 재밌다. 봐라, 이거 따봉 구십사 퍼센트야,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이거 진, 진짜 재밌다.
구매하잖아. 상품은 있다. 없나?
이거 보자. 찾아. 와, 눈가 윤기 보소.
뭔 내용?
마마, 탄약이 다 됐습니다.
가자, 어서 가자.
음, 존맛.
유해진이 시킨 건 아니지?
기억이 잘 아마 그 부인, 나쁜 부인이 시켰을걸?